오! 자, 시청자 여러분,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복 많이 받으시라고 제가 큰 절, 아주 큰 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샵! 자, 여러분들께서는 새해를 맞이해서 어떤 목표들을 세우셨을까요? 저는요, 올해가 을사년이니만큼 을사년은 더 으쌰으쌰하게 보내기로 마음을 먹어서 더욱더 건강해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그 답을 찾기 위해 이곳 동해로 왔는데요. 궁금하시죠? 함께 가보실까요?
2025년엔 체력을 한번 키워볼까요? 오늘은 국민체력 100 동해체력인증센터로 향했습니다.
아, 더 건강해지기 위한 방법. 여긴가? 오, 여긴 것 같은데.
이곳은 2024년 7월에 문을 연 후 매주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운영 중입니다.
네, 운동초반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유, 여기 어떤 곳인지 일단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요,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방법으로 이제 많은 시민분들의 체력을 측정을 해드리고 각 개개인에 맞게 운동 처방을 해드리는 장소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내에 그럼 여기 동해시에만 있는 건가요?
저희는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전국에 75개소가 있고요. 강원도에는 동해까지 포함해서 총 6군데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 동해 시민이 아니거든요.
네.
아, 근데 혹시 오늘 여기서 하고 갈 수 있을까요?
그럼요. 저희는 지역엔 관계없이 누구든 신분증과 이제 간단한 운동복 가지고 오시면은 측정 가능하시니까요.
아,
참고 바라시면 좋겠습니다.
운동복이 필요하구나. 아, 그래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운동복 가져왔거든요. 아, 그럼 이거 제가 빨리 갈아입고 와서 저의 체력을 마음껏 뽐내면 될까요?
근데 운동복을 갈아입기 전에 저희가 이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제 평가지나 인증서가 나중에 나와야 하기 때문에 저희가 국민체력 100이라는 기관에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측정이 가능하세요.
네. 아, 이거 개별로 하고 와도 되겠구나. 그죠?
좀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직접 여기 오셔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체력 측정 전 안전을 위한 혈압 검사와 체성분 검사부터 진행하는데요.
네. 자, 내려오셔서 신발, 양말 다 신어주시면 됩니다.
저기 방금 찍은 거 삭제해주세요. 기계 정상이죠?
저희는 항상 믿고 있기 때문에.
<laughs> 정상이구나.
네. <laughs>
본격적인 체력 측정 전에 준비 운동은 필수입니다.
좋다. 아, 역시 스트레칭을 하니까 확실히 운동 능력이 좀 올라간 것 같은 벌써 느낌이 들어요. 어떤 순서로 진행이 될까요?
네. 자, 제일 처음에는 저희가 근력 검사, 악력 검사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유연성 검사, 근지구력, 윗몸 일으키기 할 거고요. 제자리 멀리뛰기와 같은 순발력 검사, 민첩성 검사가 있고요. 자, 심폐지구력 검사가 총 3가지가 있어요.
네.
이 중에서 저희가 선택을 하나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처음에는 20m 왕복 오래 달리기. 이거랑 제가 트레드밀, 저기 보이시는 러닝머신 위에서 심박수를 재는 게 한 가지 있고요.
네. 아, 예.
자, 마지막으로는 저쪽 뒤에 보이시는 스텝박스, 오르락 내리락 하고 1분 동안 휴식 후에 심박수를 재는 검사가 한 가지 있으세요.
제일 처절한 게 어떤 겁니까?
자, 제일 처절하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밖에서 20m를 뛰시는 게 가장 그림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그러면 첫 번째 순서부터 해볼까요?
좋습니다.
호준 씨 그래도 시청자들 있으니까 세 가지 다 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아, 세 가지 다.
그래요. 이럴 땐 웃는 게 인류죠.
좋습니다.
예, 예, 첫 번째부터.
자, 그럼 첫 번째로는 자, 저희 일단 악력 검사 먼저 진행할게요.
<laughs> 네. 아, 악력 검사.
네.
이 악력 검사를 하면은 뭘 알 수 있나요?
그 사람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 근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아무래도 저희가 파악을 할 수 있죠.
아, 기본적인 근력을 파악하기 위해서 할 수 있다.
그럼요.
아, 네.
보통 남성분들은 44에서 45 정도 나오세요.
아, 평균이.
그쵸?
이거 가뿐하죠. 아.
자, 준비되시면은 꾹 한번 눌러볼까요? 자, 꾹. 좋아요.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만.
선생님, 그 보통 남자들 평균이 얼마라고 그러셨죠?
네. 보통 남성분들 평균이 44에서 45 정도 나오세요.
이게 그거죠? 그러니까 133.5면 이렇게 100이 안 보이는 거잖아요. 그죠?
맞아요. 첫 자리가 스킵이 됩니다. 아마 에러가 좀 뜬 것 같아요.
아, 그죠, 그죠. 아, 그렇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 생각에. 그쵸, 그쵸. <laughs> 네.
선생님, 좋은 분이세요.
위기 상황에서 구해준 처방사님.
좋은 분이십니다. 예. 네.
다음으로는 저희가 유연성을 진행을 할 거고요.
네.
자, 맞습니다.
요거 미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제가 요거는 좀 자신 있어요.
자, 후 내뱉으면서 숨. 자, 버틸게요. 하나, 둘, 그만.
야! 야! 자랑은 아닌데, 아, 또 군생활할 때 특급 전사도 받았었고.
특급 전사의 안타까운 추락.
자, 윗몸 일으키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둘, 셋, 넷, 다섯, 일곱, 28. 좋아요.
아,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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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자,
사실 뭐 체력만큼은 대한민국 평균 이상의 이상이지 않을까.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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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진짜로 지나신 건가요?
예, 진짜로 신났어요.
아, 진짜로 지나신 건가요?
아.
믿기지 않지만 실제 상황입니다. 순발력 검사는 제자리 멀리뛰기나 채공시간 검사 중 하나를, 민첩성 검사는 반응시간 검사나 왕복 달리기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마지막 대망의 20m 왕복 달리기 맞죠?
네. 내가 얼마만큼 20m를 오래 달릴 수 있는가. 사실 악으로 깡으로 하는 종목이거든요.
아, 성인 남성 평균 몇 회 정도 왔다 갔다 합니까?
네. 평균 40회는 왔다 갔다 하십니다.
<laughs> 선생님, 잠깐, 잠깐 얘기 좀.
아니.
이번엔 또 어떤 협상을 시도하는 걸까요?
<laughs>
평균 한 20개 정도 도전.
아, 20개 정도? 알겠습니다.
바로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준비.
과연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출발. 자, 처음에는 천천히 뛰셔도 됩니다. 자, 출발.
괜찮은데요? 할만합니다.
좋아요.
할만해요, 할만해요.
출발.
하지만 잠시 후 결과는 역시나
자, 그러면은 17회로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잠깐 혼자 두죠.
체력 측정도 보통이 아니네요.
그럼요.
아, 힘드네요, 이게.
그럼요. 많은 분들이 그냥 가볍게 오셨다가 피를 더 가세요.
네. 네.
자, 오늘 기록 한번 볼까요?
네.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심폐지구력을 가장 중요시합니다. 이 심폐지구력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평소에 얼마나 운동을 꾸준히 하느냐. 그래서 조금 많이 부족하게 나오시긴 했습니다. <laughs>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심폐지구력을 제가 높이는 운동들을 앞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사실 이 심폐지구력에 필요한 유산소 운동 같은 거, 그런 거 하면 좋지 않나요?
네. 네. 그런가 하면 좋죠.
네.
자, 근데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유산소 운동만을 한다. 이건 또 잘못된 상식이거든요.
그래요?
네. 오히려 근력 운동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유지할 근육이 많으면은 소모해야 하는 에너지도 굉장히 많겠죠. 기초 대사량을 높이고 유산소 운동을 해서 체지방을 감소하는 게 훨씬 더 적합하고 좋은 방법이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때마침 체력 측정 중인 시민 한 분을 만났습니다.
이제 끝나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여기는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제가 동해에서 체성분 검사를 하고 싶어서 이제 검색을 해보다가 여기서는 체성분 검사도 하고, 아유, 잠시만 숨이
그렇죠. 이어서 가자면,
각자에 맞게 운동 처방도 해준다고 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새해가 됐잖아요.
네.
네, 새해를 맞이해서 건강관리 계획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과식이나 과음을 하면은 이제 항상 저는 후회가 남았어요. 근데 운동을 아무리 과하게 해도 운동은 후회가 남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2025년도에는 이 후회가 남지 않은 운동을 꾸준히 하려고 합니다. 네.
건강을 위해 꾸준한 운동은 물론 무엇보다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는 운동이 필요한 법인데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체력 측정을 해보니까요, 올 한 해 어떻게 해야 더욱더 건강할 수 있는지 알아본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체력 인증센터를 찾아오시면요, 측정사 선생님들과 또 처방사 선생님들께서 아주 친절하게 여러분들의 건강을 책임져 주실 테니까요, 을사년 으쌰으쌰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후!